당의 명예를 실추시키거나 국민 정서와 동떨어진 언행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에 근거하였습니다. 이준석 당원은 자신의 형사사건과 관련하여 김철근 정무실장에게 사실확인서 등 증거의 인멸, 위조를 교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이준석 당원은 김철, 김철근 당무실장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대전에서 장모 씨를 만나 성상납과 관련한 사실확인서를 작성받고 칠억 원 상당의 투자유치 약속 증서를 작성하여 준 사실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소명하였습니다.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사실확인서의 증거 가치, 이준석 본인 및 당 전체에 미칠 영향, 당대표와 김철근 정무실장 간 업무상 지휘관계, 사건 의뢰인과 변호사의 통상적인 위